여러분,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저 밑 못 보실 것 같아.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이 부르시면 달려가는 부릉부릉부릉 부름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막 여쭤봤어요. 대구하면 가장 생각나는 게 뭐냐 여쭤보니까 바로 서문시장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먹거리 볼거리가 다양한 서문시장을 한번 싹 한번 볼 건데요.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 부름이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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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여러분들 제가 안내 말씀 하나 드릴게요. 시장 나오실 때는 현금을 꼭 들고 다니세요. 카드 다 계산해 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지만 우리 때는 현금 아니겠습니까? 시장은 정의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현금을 준비하자고요. 아따 맛있겠다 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이거 뭐 드시러 오셨어요? 호떡이요? 어떤 호떡이 제일 맛있어요?
녹차 호떡이요.
녹차 호떡.
드릴까요?
아, 한 입만 주세요. 아. 음, 호떡이 찰진데요?
네.
녹차 맛 나고. 응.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어요.
네, 네. 그래서 서문시장이 가장 좋은 장점이 뭘까요?
싸고.
싸고, 일단 싸고.
싸고 친절하고.
친절하고.
물건 많고.
물건 많고. 사람도 좋고.
네.
사람도 좋고. 저희 부름이 그게 구호처럼 하는 게 있어요. 한 번만 따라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부름 부름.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모자이크요? 네, 일단 한번 해보고 뭐 재진 거 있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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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자. 자, 가보겠습니다. 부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갑자기 부끄러운데. 안녕하세요. 뭐 드시고 계셨어요? 칼국수. 아, 에이에스엠알이야 이건 또. 다들 친구들이에요?
네.
어디서 왔어요?
마산. 경남미용고에서.
어떻게, 근데 서문시장을 어떻게 알고 왔어요?
아, 여기에서 자유시간.
아, 여기서 자유시간을 줬어요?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뭐 다른 맛은 없나?
맛있어요.
그냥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아, 매콤해서 더 맛있어요.
매콤해서 더 맛있어요? 누가 이거 짜준 것 같다. 맞아. 왜 이렇게 짰노? 그런 채널에.
창원 와주세요.
창원이요? 뭐가 유명한데요?
저요.
삼촌 부름이야. 맛있다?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이 뭐예요? 아, 이거 오, <laughs> 어, 인터뷰가 되네요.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어디 도망가요? 네.
저희도 나와요?
네, 나오시죠.
진짜요?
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그러면 여기 <laughs> 식사는 그럼 뭐 하신 거예요? 음식은? 칼국수 드셨고, 잔치국수 먹었고, 호떡 먹었고, 납작만두도 엄청 유명하다 그러던데 여기.
네. 이거 진짜요? 진짜 먹고 싶대요.
마산은 뭐가 유명해요?
미용고 학생들?
미용고 학생들. 카메라 보고 우리 미용고 화이팅 한번 할까요?
저희 그거 저희 인사법 있는데.
네네. 아, 그래, 그걸로 하셔도 돼. 그거 하셔도 돼. 그거 하셔도 돼. 하셔도 돼. 하셔도 돼.
시작!
안녕하세요.
저희는 케이비에이치.
아, 어색하고 좋다. 으아. 보이시나요? 어.
아우, 오, 너무 차갑고 시원하네. 음. 자, 내 거 아니고. <laughs> 음, 어머니 이게 얼마예요?
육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오천 원. 와, 근데 이렇게 양이 많아요. 자, 비빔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약간 임의적으로 막 시중에 팔고 있는 막 비빔냉면 있잖아요. 훨씬 맛있어. 어머니 아버지가 해주셨던 그런 맛이 나요. 어머니 여기 뭐뭐 들어간 거예요, 어머니? 네, 이제 시원한. 음, 시원하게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채 먹었던 거 다시 한번 국물부터. 음, 저는 솔직히 이렇게 차갑게 먹으면 맛이 없을 줄 알았어요. 차갑게 해도 육수가 살아있어가지고 본연의 맛이 확 살아있네요.
이분이 맛을 아는 전문가인가?
반 전문가요, 엄마. 여기에 시그니처죠. 음, 제가 평소 때 먹었던 맛이 아닌 거예요. 음, 깊어. 음, 수제비 먹었으니까 이제 칼제비. 어. 어, 면 탱글탱글한 건 뭐야? 수제비 아니면 칼국수 이렇게 따로 먹었었거든요. 같이 들어있으니까 조화가 너무 좋네요. 아, 고향의 맛. 그 진짜 맛이 어머니 시중에 나오는 거랑 완전 달라. 이 중에서 어머니가 제일 자랑하시는 메뉴는 뭐가 있을까요?
그래도 수제비가 조금 그 중에서 좀.
수제비가. 음, 칼제비만 먹으면 반 이상을 먹은 건데 어머니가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음식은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 시장에서 삼각만두 제일 좋아해요.
삼각만두.
음.
음, 삼각만두.
그게 어릴 때부터 먹던 그거 추억의 맛이다 보니까 고서 구워갖고 그 일 인분을 그 자리에서 딱 먹어야 맛있어.
아, 음, 아. 그 자리에서 먹어야지 맛있다.
네, 집에 갖고 와도 맛이 없어.
그치, 그치, 그치. 그 맛이지. 아, 고향의 맛. 우리 엄마가 음식을 잘 못해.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그 언제 어디서 이렇게 어머니들이 그 부르시면 달려가서 소개도 해주고 축제도 가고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부름이.
부름이. 부름, 부름. 부름, 부름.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저 밑 보실 것 같아. 어머니 이거 갈치죠? 아, 갈치. 사시면서 장사를 하셨던 거예요?
예, 네, 한 사십 년 넘어.
아, 여기서만?
예.
그럼 서문시장이 엄마 자랑이 뭐예요?
나랑 전도 섬유지 뭐.
음, 섬유?
어, 섬유.
음, 섬유가 뭐예요, 엄마? 나 잘 몰라.
섬유 저기 저, 저 옷이 저 섬유.
아, 섬유. 아, 섬유가 자랑이다.
어, 섬유. 어, 자랑이지.
어, 섬유 말고는 또 뭐 있어요, 엄마?
그러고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저희가 지금 이제는 이불 혼수 전문 매장을 한번 돌아보려고 해요. 여름이니까 이불도 싹 다 바꿔야죠. 오, 시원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나가셔도 됩니다.
아니 여기 전방.
아, 죄송해요. <laughs> 이불이랑 혼수 예단 쪽이 되게 많으네요. 간단하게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저희는 지금 여기 예단 혼수 도매거든요.
네네. 도매시장.
네네네.
네네네.
퀄리티가 좀 좋은 상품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네네네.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을 모시고 계신가요?
네네. 합리적인 가격으로. 네네네.
저도 요즘 네네 여름이니까 네 시원한 소재 냉감 이불.
지금 요즘에는 여름이니까요. 지금 삼십 도 넘어가는 아주 더운 여름이니까 냉감 이불, 냉감 이불, 냉감 이불.
가만히 있어도 그냥 시원한데요?
네네네. 이게 손에 닿기만 닿아도 찬기가 확 올라오죠.
오, 이런 제품. 아, 아, 또.
요즘에 호텔식 이불이라 그래서 고밀도 원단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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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보니까 호텔에, 호텔 느낌이 나네요.
면지. 네, 바스락거리는 네네네네.
이불 같은 느낌이 나네요.
그런 느낌이 나는 거.
진짜 가격도 합리적이겠지. 네.
네, 그럼요.
<laughs> 네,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들이 부르시면 가는 채널이에요.
음, 음, 아, 그래서 부름이구나.
그래서 부름입니다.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어머니, 우리 같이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우리 구독. 엄마, 어머니 뭐 하세요? 오, 칼 들고 다치세요.
아니, <laughs> 저,
<laughs> 엄마, 엄마, 엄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릉부릉. 자, 우리는 만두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너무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만두를 먹으러 왔거든요. 어떻게 시키면 될까요?
일 인분에 삼천 원. 일 인분 드릴까요?
네, 주세요. 부먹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짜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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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 오, 처음에 들어가서 말랑말랑하고 그 식감 같은 게 느껴져요. 왜 이렇게 더운데도 삼각 만두를 먹는지 이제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음, 보여드릴 거야. 보면 당면이 들어가 있잖아요. 당면이 바짝 구워가지고 더 고소하면서 겉바속촉.
아니 언니. 그렇지.
음, 제일 맛있어.
안 가요. 어디야 모임 하나?
딴 거 속 뭐 들어가고 이런 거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삼각만두가 저는 진짜 제일 맛있는 거예요. 당면이 계속 끓여도요. 오빠 와봐. 계속 먹어. 이러면서 유혹을 하네요. 지금까지 서문시장 어떻게 보셨나요? 많은 먹거리와 그리고 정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그 상인들 분의 따뜻한 마음씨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직접 오셔서 이렇게 즐기시고 주-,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 부름이는 다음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부름이 다른 데로 출발! 부릉부릉!